네. 자, 오늘은 스쿼트는 안 할게요.
저 보고
그냥 hang power clean만 할게요.
일육오.
자, 보시면은 바벨을 잡은 상태에서 가슴 정면 유지하고 어깨가 뒤로 이렇게 넘어가서 이 바벨이 지금 허벅지에 닿아야 돼요.
일팔오. 일팔오.
잡고 있어요. 네. 자, 보시면 어깨가 뒤에 있고 바벨이 앞에 있으면 몸에 닿겠죠.
아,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자, 이 상태에서 가볍게 앉았다가 점프. 그렇죠. 점프하면서 이걸 당기는 거예요. 바벨을 그렇죠. 당기는 거예요. 당겨서 팔꿈치를 안으로 집어넣어요. 잘못될 때는 바벨을 멀리 돌려서. 오케이. 그렇죠. 네. 오, 잘했어요. 자, 그리고 내가 등만큼 앉아서 받는 거예요.
아,
여기 보면은 높게 들어서 쿵 이게 아니고요. 등만큼 앉아서 받는 거예요. 팔꿈치를 안으로 집어넣어요. 그렇죠. 그리고 받을 때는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게 쇄골만 때리면 안 되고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목 안까지 깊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불편할 정도로. 자, 보면은 돌려볼게요. 자, 여기서 요렇게. 네, 불편하죠? 근데 어깨 올라와 있죠. 어깨 위에 얹혀져 있죠. 딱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그렇죠. 여기서 이제 헬스를 아까 왜 했냐 물어보면은 흉추가 너무 많이 세워져 있어요. 내가 이제 다 무게를 내가 우, 들어야지. 운동할 때 이 흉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하는 운동 많이 하잖아요. 여기 흉추 쭉 내리고 팔꿈치만 올린다는 느낌으로.
아,
어, 벌써 못하는 느낌이야.
거짓말, 거짓말하지 마세요.
엉덩이 가볍게 내려주고. 네. 여기 이렇게 허리 너무 지금 엉덩이도 거의 이상하죠 좀. 자, 저 어떻게 있냐면은 이러고 있어요. 허리 안 돼요.
가져올까요, 이거?
네. 엉덩이를 집어넣고 엉덩이를 안으로 집어넣고 내밀지 말고 안으로 집어넣고 팔꿈치만 안으로.
오.
그렇지. 지금 여기 좋죠. 네. 허리 좀 많이 펴고 이거 좀 집어넣어야 돼요. 집어넣는 거.
일삼오.
헬스에서는 이제 엉덩이 키우려고 많이 하는데 전방이 좀 심하세요.
와, 씨.
그리고 무거, 무, 무게를 받을 때 받을 때 우리가 무게를 허리로 이렇게 받는 게 아니고요.
몇 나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어깨 위에 그냥 얹히는 거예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 어깨 위에 얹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저
좀 보시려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 단점이 뭐냐면은 지금 혹시 데드리프트도 이렇게 해요. 보면 데드리프트도 엉덩이 빼는 거잖아요. 아, 전방이 다 심한 거예요. 네. 보통 네. 자, 그냥 이제 가벼우시니까 이제 하려고만 하는데 클린 이제 리프팅은 하체로 하셔야 돼요.
바로 삼십 올리면 좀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하체. 그렇죠. 잘했어요. 네. 다시
십오.
오케이. 이거 하시면 돼요. 이거 오늘 여, 여섯, 아 잠깐만.
벌써 여기 할 것 같아요.
여덟 개씩 할게요. 여덟 개씩. 여덟 개씩. 백 파워 클린. 보면은 자, 바벨 잡고, 자, 앉아서 점프. 받고 일어나고. 받고 일어나고. 다시 받고 일어나고. 받고 일어나고. 앉아서 받을 수 있으면 좋고. 앉아서 받고. 이렇게 좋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머리 위로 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머리 위로. 오늘 두 분은 푸시 프레스를 할 거예요. 푸시 프레스. 어깨 위에 올려놓고 앉았다가 그대로 몸을 피면서 드는 거예요. 이때 턱 조심하시고 다시 앉았다가 그대로 밀어내면서.
네. 아씨, 정말. 네.
보면은 팔로 드는 게 아니고요.
응.
어깨 몸을 던지고 뻗어내서 이렇게 됐죠. 어, 잘했어요. 이거는 이따 할 겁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앞쪽에 살짝 앞으로 보시고 됐어요. 자, 무게 세팅 끝나신, 어, 시작했어요?
아니요.
몇이죠?
스스로.
둘둘까지 갔다고? 몇, 하나를 몇으로 하려고?
하나를 이걸로 하나 이걸로.
아, 하나를 이걸로요? 그래요. 오케이.
아, 손목.
그만해, 그만해. 이제 시작하려고 하니까. 그만해.
처음 들었어요, 방금.
피알이에요? 아니고.
아니 아니.
아, 아니다, 아니다. 이 무게로 시작해요. 두 개는.
하나.
힘 뺐어요.
여기다가
들어갈까요?
하나 저기 보면은 동전 있죠, 저기.
아니,
두 개 하시면 두 개 하고.
지금 시영 동전 저쪽에 가면 좀 챙겨줘요. 자, 자리에 서주시고, 자, 두 개씩 할게요, 두 개씩.
아니면은
어.
그걸 이 분 동안. 아니, 이 분 맞아.
이 분 안에. 이 분 안에, 이 분 안에. 여유 있어요.
먼저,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자리 서주시고, 자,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분은 여덟 개씩 할게요. 파워 클린 시작. 그렇죠. 어, 좋아요.
하나,
자, 내릴 때는 멀리 돌리지 말고 팔꿈치를
둘, 오케이. 저도 그냥 누워 있었어요?
어, 조심. 백육십오, 백팔십오. 아이, 가볍다.
편안한 거 몇 하세요?
하나는 안 하죠. 안 되고, 하고
아, 손목 아파가지고. 아니면은 그거를 팽이 하는 거 어때요?
네. 선생님,
아니, 저는 알아서 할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니, 운동 안 하시고.
아, 이거 아,
어, 이거는 삼 세트 하고.
세 번 하고요?
여기다가 무게 조금만 올릴게요. 충분해요? 아까 백, 백삼십오 어디 갔어? 백삼십오. 백삼십오 어디 갔어?
보여주세요.
저는 두 번 하고 두 번 하고 합니다.
아, 아, 스쿼트! 아, 네. 그래서 충전만 끼고 연습해요.
일팔오네?
고!
하나, 둘,
짧, 너무 짧게 끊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좋아요. 여기서 좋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조금 더 보면은 이제 아까는 제가 설명했을 때는 상체를 세워놓고 앉았다가 세워놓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하다 보니 상체를 숙이죠. 숙였으면 다시 세워줘야 돼요. 이걸 안 하면은 더듬게 되면은 보면은 처음에 제가 알려드릴 때는 이 상태에서 앉았다가 이 상태죠. 그죠? 허벅지 상단에 있어요. 바벨이. 그죠? 근데 내가 숙였, 숙였으면은 하체를 내려가 버리면 안 돼요. 여기서 이대로 제껴둔단 말이에요. 이러지 마시고 숙였으면 상체 세우면서 다시 원래 지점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엉덩이 집어넣으면서 무릎 집어넣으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상체 세워. 아, 죄송합니다. 이거 편한 거 아니고 이거 이거 편한 거예요? 혹시, 혹시 신호등 생각하신 거 아니죠? 웃겨? <laughs> 왜요? 무거워요? 백삼십오 어디 가냐고, 백삼십오! 네. 팔로만 하지 말고 상체 점프 백, 점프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저분
이러시면은 불편해요.
후안.
아니, 이게 무거운 거에 불편해요.
아, 저거요?
불편하죠. 막 어색하고 약간 뻣뻣하고.
아, 맞, 아, 맞네. 그렇지.
많이 뻣뻣하죠.
어디서 근무하시는지.
그 오케이. 자, 쓰리, 투, 원.
아, 성- 성함은 아세요?
그,
아, 이분이구나.
그 이거는 너무 심해서 이거는 무조건 그 요추가 누웠을 때 보면 허리가 여기 너무 눌려 있을 확률이 높아요.
아,
여기 경우님도 여기. 그래서 최대한 몸을 말아서 바닥에 눌러주고 요추가 바닥에 닿게끔. 이 상태에서 좀 이 아래로 꺾어내면 이제 바닥에 누를 수 있게끔 되면은 닿게끔. 이걸 안 하면은 이렇게 할 때 이게 붕 뜰 수 있어요. 아마 교수님 이거 하면은 엄청 뜰 거예요. 이거 눌러주는 걸 연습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네. 이지? 좀 쉽죠? 어? 짧아요.
어, 화이팅, 화이팅.
네, 여자분들 상대적으로 어깨를 공격적으로 못 그렇지. 시작인데 중심만 앞으로 안 뺏기면 돼. 중심 그냥 뒤꿈치 쪽에 이렇게 가지고 끝까지 가지고 와야 돼. 그렇지. 어. 중심이 내가 앞쪽으로만 안 끌려가면 돼. 그게 얘를 내가 봐봐. 내가 앉아서 상체가 숙여지면 중심이 앞에 있잖아.
아,
일어나면서 얘를 뒤로 가지고 와야 돼. 내가 얘가 있는데 내가 끌려가면 안 돼. 가지고 와서 풀.
이요?
그리고 지정님은 집어넣지 마요.
아, 씨.
똑같아요. 앞에 있는 내가 숙여져 있으면 밀고 상체 세워주면서 얘를 가지고 와야 돼. 가지고 오지 않고 너무 빼지 말고. 하지 마요, 이거. 이게 안 시키는 이유가 있어요.
레디?
안
와.
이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몸의 컨택을 이 컨택을 이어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서 다리 높여야 되는데 여기서 하면은 컨택 없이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와이. 와.
이건 안 좋은 거예요.
아, 왜?
여기는 많이 하셔야 돼요. 얼굴로 하시면 안 돼요. 힘은 얼굴에 힘 빼야 돼요.
아니, 얼굴이에요?
얼굴에 힘 빼고.
제가 제가 이상호 드리네요.
더 드실 것 같은데. 한 이 호까지 들으신 것 같아요.
안 들어봤어요.
되게 쉬워.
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빌드업 하다가 아, 나이스.
상당히는 뽑아놓고 뽑아놓고 맞추려고 해.
아,
내가 들면서 무릎 위에서 무릎 위에서 상체 그냥 집어넣어. 몸을 집어넣으면서 점프 들어가야 되는데 다 피고 맞추려고 하니까 이게 pull이 약한 거야. 그냥 이게 피고 맞추니까 앞으로 가져가야지.
앞으로 약간 잡아주고.
어. 그러니까 내가 얘 바벨을 끌고 와서 가지고 올 줄 알아야 돼요. 가지고 와서 점프. 그러니까 무릎이 거의 굽혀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쭉 집어넣어줘야 돼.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pull 들어가요. 근데 다 피고 해. 이게 왜 그러냐면 가벼워서 그래. 가벼워서 어이 왜 해요? 아이 뭐 하체를 왜 써? 이러는 게 무거워봐야 돼. 무거워. 팔이 풀리거나 여기서 팔 많이 풀려야 돼.
오.
네.
받고 일어나야 돼. 아이야 이야 이야.
아! 아 왜요, 진짜. 아, 스쿼트, 프론트 스쿼트가 약간 약간.
아우. 아우.
아, 풀이 너무 없어. 풀이 너무 없어.
가볍다.
약간 여기 주성님 약간 풀은 거들 뿐. 습.
무거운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네.
아 이게 풀 풀이 낮, 낮으니까 어, 낮으니까 이제 박혔어. 일단 받긴 받았어. 근데 주저앉았지. 못 일어나지. 밖에, 밖에는 근데 좀 잘 받긴 했어. 그냥
아, 네.
괜찮았어. 조, 조금 좋아질 뻔했어. 괜찮았어. 자, 이제 마지막.
네.
어, 한 번 더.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하던 대로 하면은 들려. 하던 대로 하면은 일단 들리긴 해. 근데 이게 이게 지금은 그냥 하던 대로 했어 거의.
아,
어.
어렵다.
자, 이제 마지막. 쓰리, 투, 원.
아이, 조금만, 조금만 버티면 되는데.
오케이.
아유, 괜찮아. 고질병 하체. 아, 이거 버티지 못해.
하체 왜 이렇게 약한 거야?
그러니까요. 와, 진짜.
아. 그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타점은 시작 점프 지점은 여기 위에 와야 되는데, 아니 어디까지 와야 돼?
네.
이거랑 이거랑 차이점이 뭐야? 이거랑 허리가 점프. 자, 다 하셨으면은 plate만 정리할게요. plate만 다 하셨 지금. 네. 팔 좀 더 넓게 잡아. 너무 좁아 보여. 쭉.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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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신경 쓰지 말고.
이게 너가 왜 손목이 아픈지 알겠다. 손목이 아파.
아, 나갔다.
어. 덤벨 왜 손목이 아픈지 알아. 일단 pull이 어, 이게 가지고 와서 pull해서 이렇게 어깨를 딱 받아내야 되는데 너가 이제 그 하고 때려놓고 이렇게 얘 앞에 있지. 앞에 있지. 앞에 있는 걸 네가 받으려고 하니까 어깨가 나가는 게 아니고 손목으로 받아.
노란 거는 쓸 것 같은데.
어. 이게 손목으로 받으면 무조건 다쳐. 어깨로 받아야 돼. 중요한 건.
나, 나버리면서 손목으로.
어, 그러니까 이게 딱 이 차이야. 무거워도 pull 어깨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너가 이게 때리잖아. 여기 들고 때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받아치니까 손목이 꺾여. 확 꺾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받았, 받으면은 손목이 안 아픈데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하면 안 돼. 절대 하면 안 돼. 고쳐야 돼. 중요한. 자, 물 드시고 잘 뺏고 앞으로 볼게요.